여러분 안녕하세요. 뭔가 밤이라 조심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에이에스엠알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여긴 바로 도청이에요. 와, 들으셨죠? 애기도 예쁘대요. 도청 위에도 길이 하나 있길래 걸어서 올라가 봤더니 짜잔, 성곽이 나왔어요. 여긴 서삼지래요. 짜잔, 수원하면 역시 성곽이죠. 와, 미쳤다. 진짜 벚꽃이 엄청 만개했어요. 대박. 맞아요. 저예요. 부앗. 켜켜켜켜켜켜켜. 여러분, 경기도청 꼭 가보세요. 큐큐. 저 위에 올라가면 짠, 뭐 별거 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 끝으로 가는 계단이 이어져 있습니다. 물론 저도 있고요. 부앗. 이쁜 척 획. 역시 밤에 보는 벚꽃이란. 이번엔 경기도청 근처에 있는 공원으로 왔습니다. 역시나 벚꽃이 만개해 있죠. 거의 뭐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드디어 사진 찍을 곳 확보. 샵 갬성. 갬성에 취해 돌아다니다가 샵 노란 튤립. 이쯤 되면 내가 공원을 구경 온 건지 벚꽃을 구경 온 건지 라고 생각할 때쯤 이렇게 벚꽃이 탕! 사진 찍을 장소도 탕! 샵 구독, 아니 구독! 일부러 그런 것 같다면 맞아, 어그로야. 무튼 벚꽃을 다 구경하고 근방에 행궁동 카페에 갔어요. 드르륵. 굉장히 분위기가 저처럼 아주 럭셔리합니다. 부앗! 카페에서 쉽게 들을 수 있는 소리지만 이 식물들과 이 옛 물건들은 어디서든 쉽게 찾을 수 없는 물건들이었어요. 그리고 밖에서 봤을 때와는 다르게 안은 굉장히 넓었습니다. 뭔가 비밀의 방 같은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아, 기대를 많이 한 만큼 여, 여기까지. 오, 대박. 완판했대요. 저 마카롱 진짜 여기서 유명한가 봐요. 근데 진짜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짜잔. 응, 샀어. 음료도 마저 주문하고 앉아 있었어요. 말봐. 말 거냐봐. 그 다음엔 가푼셀. 샵 머리 정리, 샵 째려보기. 피날레는 인사. 안녕. 드디어 음료가 나왔습니다. 우와. 제가 시킨 분홍색 음료가 벚꽃 에디션이라고 벚꽃 필 때만 나오는 음료래요. 직접 사장님께서 만드신 거래요. 벚꽃 질 때는 못 먹지랑 메랑. 이번엔 수제 치즈 마카롱. 짜잔. 앙 배불티. 집에 가는데 자기 가게를 다 정리했다고 병맥주를 준다고 하길래 많이 가져왔는데 집에 오니까 부모님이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자, 미션. 부모님 몰래 병맥주 옮기기. 이러다 다 깨부실 듯. 자, 이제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데 어? 너무, 너무 커서. 자, 이번엔 다른 걸 한번 꺼내볼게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술. 아, 이것도 눕혀야 되죠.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눕혀버려라 다. 라는 마음은 굴뚝 같지만 놓치지, 아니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응, 안 들어가. 근데 이게 뭐라고. 나도 모르게 숨 안 쉬고 있어. <laughs> 자, 안 들어가니까 밑에다가 놔볼게요. 아마 이러고 한 세네 번 더 옮겼던 것 같아요. <laughs> 다음날 다시 정리. 맥주의 생명은 시원함이니까.